광물이 부족합니다.
딱 맞춰 오셨군요, 사령관님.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아몬을 막으려면 천상석 5개를 모두 활성화해야 하는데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를 천상석 주위에 배치해야 목표를 완수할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하고 있어요. 후방 지원대.
광물이 모자랍니다.
무슨 일이죠? 안 좋은. 네. 계속하세요. 뭔 일? 후방 안 좋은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후방 무슨 일? 뭔? 아, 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예. 무슨 일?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지? 네. 안 좋은 계속하세요. 후방 뭐 계속하세요. 무슨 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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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 아, 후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뭐지? 후방 진행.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포칼리스크 상승 준비 완료.
모든 시스템 온라인. 아무 이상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몬의 군대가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 합니다. 이대로 두면 천상석이 과부하를 시작할 것입니다.
온 세상에 너희 진짜 실력을 보여줘, 로봇 친구들. 좋아, 꼬마 친구들. 우주 마법사 앞에서 날 부끄럽게 하지 말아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필요합니다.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안에 들어갔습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찾는 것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도 합류해야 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천상석 하나를 활성화했습니다. 그 천상석 방어에 신경 쓰면서 다른 천상석을 확보하는 게 좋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알렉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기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진화 완료.
탐지가 필요하다.
건설로봇 준비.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갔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천상석을 빼앗아야 합니다.
이끌어 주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원군을 보내라, 당장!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
무슨 일이죠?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알겠습니다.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천상석이 활성화될 때마다 아몬의 계획은 차질을 빚게 됩니다. 멈추지 마십시오.
구역을 확보했다. 아, UED 시절 생각이 나는군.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아몬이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조종하는 것 같습니다. 이건 신성모독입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피조물을 파괴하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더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네. 라자.
동맹이 전투 중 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으로 가야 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이씨고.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그걸 되찾는 것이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에 합류해야 합니다. 완료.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동맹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천상석 3개가 우리 차지가 되었습니다. 나머지 2개도 확보해야 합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녀석의 이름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럼 잘 지켜봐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을 하나 차지했습니다. 가만히 놔두어선 안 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필요합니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라. 즐길 준비가 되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laughs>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안 그래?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천상석 4개를 활성화했습니다. 다섯 번째 천상석도 이렇게만 하십시오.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으로 가야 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군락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과 만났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 군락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이 두 배면
이렇게 한 걸음씩 나아가면 곧 모든 천상석이 우리 손안에 들어올 것입니다.
적은 원래부터 가망이 없었다. 이기려면 갈 때까지 갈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 법.